자, 폴라리스오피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현상입니다. 현재 이 폴라리스 오피스의 주가가 상당히 중요한 구간에 위치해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앞으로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종목을 어떤 식으로 바라보면 되고 중요하게 기억해야 되는 내용들과 주의해야 될 구간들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폴라리스 오피스에 대한 내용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 건데, 자, 먼저 이 구간 오일선의 이평선의 구간을 타고 가고 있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전에 상당히 많이 거래가 터졌었던 그날에 이 종가의 부분대를 회복을 해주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은 이 폴라리스 오피스는 단기간에 상방위 추세로 바라봐야 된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신용 물량이 쌓여있는 내용들, 그리고 지금 이런 위쪽 구간에는 외국인의 물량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급격하게 주가가 끌어올린 만큼 횡보와는 거쳐가다가 다시 한번 재상승이 나와줄 확률이 높은 구간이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앞전에 하락을 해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앞으로 이 정도 박스권 안에서 횡보관을 거쳐갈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박스권의 상단 부분을 뚫어내는 순간 강한 시세 흐름이 날 수밖에 없다라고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나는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종목을 단기적인 구간들보다는 조금 더 스윙적인 관점으로 정말 이번에 목표가의 끝까지 제대로 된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로 폴라라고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면 최종적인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고 있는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회 없으실 겁니다. 지금 이 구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박스권의 하단부에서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실 분들은 폴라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이해석 부사장이 인공지능의 최대 책임자로 선임이 된 내용들도 있는데, 사실 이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종목이 에이아이 오피스의 대장주라고 불릴 만큼 실질적인 수혜를 가지고 있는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유월 달에 애플이 발표가 나와주면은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내용들이 있어서 성취하실 분들만 폴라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이 타이밍에 영상의 따봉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는 폴라리스오피스 주주님들라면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다음 주 월요일 날부터 일정에 맞춰서 이번 달에 가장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중요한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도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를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매달마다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십이월에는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으로 삼백육십 퍼센트의 수익을, 삼월 달에는 자람테크놀로지라는 종목으로 백사십 퍼센트의 수익을, 마지막으로 사월 달에는 디아이라는 종목으로 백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을 시켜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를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그때 그 당시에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셨던 분들에게 제주반도체 자람테크놀로지 디아이라는 종목을 문자 발송을 해드렸던 내역들 짧게 보여드리고 바로 역대급의 상승이 기대가 되는 대박주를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최초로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은 십이월 오일에 문자 발송을 해드렸고요. 자, 십이월 오일이면 바로 이날입니다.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이 팔천 원 미만이었을 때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렸는데요. 자, 이 사이트는 실제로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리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조잡한 포토샵이나 이미지가 아니라는 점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문자 전송 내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십이월 오일 날 아홉 시 이십 분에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은 팔천 원에 진입을 할 수가 있다. 목표가는 삼만 오천 원까지 보시면 된다 말씀을 드렸었고요. 단순하게 가격대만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그때 당시에 on-device 에이아이의 최대 실수혜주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 핵심 부품인 엘피디디알의 세계 인증을 받은 국내 유일의 기업이기 때문에 목표가까지 강력 홀딩하셔라 라고 먼저 연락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성공적으로 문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연락번호랑 동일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죠. 그날 이후에 팔천 원 미만이었었던 종목이 최고가 삼만 팔천오백 원까지 잡자마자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줘서 거의 네 배가량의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자람테크놀로지라는 종목도 제가 삼월 달에 문자 발송을 해드렸는데요. 자, 삼월 오일이면 바로 이날입니다. 자람테크놀로지라는 종목이 사만 원 부근대 있을 때 문자 발송을 해드렸고요. 마찬가지로 전송 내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삼월 오일날 아홉 시 사십오 분에 진입가는 사만 원대 진입이 가능하다. 목표가는 구만 육천 원까지 보셔라 말씀을 드렸었고요. 단순하게 가격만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이 spiking 네트워킹 기술의 설계 부분을 개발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neuromorphic 반도체의 대장주이다. 목표가까지 홀딩하셔라. 먼저 연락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성공적으로 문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그날 이후에 사만 원이었던 종목이 잡자마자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줘서 최고가 십삼만 천 원까지 역대급의 상승을 보여줬고 이 종목으로는 거의 두 배가량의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디아이라는 종목도 제가 사월 삼일날 문자 발송을 해드렸고 사월 삼일이면 바로 이날입니다. 디아이라는 종목이 만 이천 원 부근에 있었을 때 문자 발송을 해드렸는데요. 자, 마찬가지로 전송 내역을 확인을 해보면 디아이라는 종목을 사월 삼일날 열 시 이십 분에 문자 발송을 해드렸고 진입가는 만 이천 원대 진입이 가능하다. 목표가는 이만 오천 원까지 보셔라. 네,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어, 그때 당시에 이 종목은 이 반도체 장비 관련주로서 에이치비엠의 국산화에 대한 이슈하고 삼성전자의 디램의 실질적인 수혜주이기 때문에 목표가까지 보유의 관점으로 보셔라. 참고하시면 됩니다라고 먼저 연락주신 선착순 삼백 분께 성공적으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그날 이후에 만 이천 원이었던 종목이 최고가 이만 오천삼백오십 원까지 이 종목도 잡자마자 빠른 상승을 보여줘서 십 거래일 안에 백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을 시켜드렸습니다. 자, 시청자분들, 이번에 진행을 하는 종목도 엄청난 종목이기 때문에 지나간 종목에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각설하고 최소 세 배 이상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의 종목명은 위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이 종목의 종목명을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혹시 문자를 보낼까 말까 망설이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마찬가지로 목표가를 달성을 하면 영상에 전체적으로 공개를 하도록 할 건데, 시간이 다 지나고 나서 내가 그때 문자 하나를 보낼 걸 후회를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이번에 진행을 하는 종목은 역대급의 종목이다 생각이 들 정도로 저 역시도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하나니까요. 대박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시청자분들 모두가 성공 투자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항상 주식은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구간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이 종목이 대박주가 될 수가 있냐, 대박주가 될 수가 없냐 판가름이 나기 때문에 이번에 진행을 하는 종목은 제주반도체 그 이상으로 갈 수 있다 확신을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성공 투자 진행하실 분들만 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종목의 종목명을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 모두가 성공 투자 진행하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